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나갔다가 들어온 상태인데요. 사실 블러셔를 몇 개 구입을 해봤습니다. 우! 오늘 산 블러셔는요. 총 1, 2, 3, 4, 5, 6, 7, 7가지 제품인데요. 좀 여러 브랜드의 제품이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좀 로드샵하고 백화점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서 좀 여러 가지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가을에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이 블러셔를 구입해봤는데요. A'PIEU의 파스텔 블러셔 CR03이라는 컬러예요. 이런 컬러이고요. 가을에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약간 톤 다운되고 누디한 핑크라고 볼 수 있는데 베이스 자체가 오렌지보다는 핑크이기 때문에 평상시에 핑크가 잘 받는 분들이 쓰시기에 좋은 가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바로 써봐요. 이런 톤 다운된 블러셔는 전체적으로 앞볼에 쓸어주기보다는 여기 옆에서 이렇게 타고 들어오는 모양이 더 분위기 있는 느낌을 살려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그렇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위쪽을 먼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런 컬러? 오늘은 블러셔 발색이 좀 잘 보여야 하는 만큼 발색을 살짝 진하게 해볼게요. 이런 느낌인데 되게 차분해요. 근데 또 생각만큼 차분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생기 있으면서 진짜 딱 가을에 쓰기 좋은 블러셔? 진짜 딱 가을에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너무 또 많이 핑크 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서 쓰기 좋은? 진짜 저는 이거 생각보다 더 예뻐요. 저는 너무 톤 다운 될까봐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네요. 그냥 더 예쁘다! 그리고 가을에 어울린다? 전체적으로 핑크 베이스지만 누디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베이스만 하고 왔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 순서를 로드샵 백화점, 로드샵 백화점 이렇게 할까요? 그 다음은 바비브라운의 클레멘타인이라는 46번 블러셔인데요. 이것도 오늘 구입을 했죠. 근데 이것도 되게 가을에 어울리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 전에 어퓨랑 비교를 하면은 바비 브라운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죠? 이게 조금 더 파스텔 느낌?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딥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렇게 보면 채도가 완전, 완전 브라운에 가까운 느낌도 아닌 것 같아요. 되게 표현하기 어렵다. 그냥 색깔이 정말 딥하다는 거? 그게 특징인 것 같아요. 아까 매장에서 테스트도 잠깐 해보니까 발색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힘이 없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줄 거예요. 발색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확실히 색상이 딥하네요. 이런 느낌? 훨씬 더 딥하죠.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웬만한 어두운 피부가 아니라면은 앞보다는 확실히 이쪽 외곽에서 이어지게 쓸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런 딥한 컬러를 여름에는 바를 수 없으니까 가을하고 겨울에 좀 많이 바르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워낙 블러셔를 다 좋아해서 저는 마음에 들어요. 훨씬 더 이 어퓨랑 아예 다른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색상이 좀 더 딥하고 그래서 더 분위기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하고 있는 블러셔인데요. 제가 요즘에 맑은 타입의 블러셔에 엄청 꽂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토니모리의 이슈 레드라는 색을 구입을 해왔거든요. 이거는 사실 아까 제가 밖에서 립 수정할 때 립 제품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립에 발라봤어요. 크림 타입의 블러셔라서 이렇게 미리 발라봤는데 이거를 빨리 볼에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맑은 쪽이라면 앞볼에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사과 같은 느낌? 어머, 이게 뭐야? 손에 있는 걸 다 닦아내고 이걸로 펴발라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레드인데 베이스가 핑크네요. 그죠?
근데 진짜 와, 맑다. 진짜 맑아요. 왜냐면은 이게 색은 입혀지는데 밑에 있는 그 피부결이 그대로 보여요. 근데 조금 열심히 펴발라야 되는 느낌? 그리고 촉촉하지 않아요. 크림 블러셔인데 막 그렇게 촉촉한 느낌이 아니라 뭐랄까? 약간 실리콘 같은 제형? 이쪽도 해볼게요. 되게 맑긴 맑네요. 엄청 맑은데? 이게 저는 완전 레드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약간 핑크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레드. 레드 중에서도 약간 다홍 레드, 핑크 레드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핑크빛이 있고 제가 유난히 얼굴에 형광기가 정말 팍 올라오는 그런 게 강한데 이것도 저한테는 약간 형광기가 올라오네요. 보면 형광기가 살짝 있어요. 근데 진짜 맑긴 맑다. 근데 이 제형 자체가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크림 블러셔의 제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크림 블러셔는 보통은 립에 쓰기에 가깝거나 아니면 블러셔에 쓰기에 가까운? 예를 들어서 립에 쓰기에 가까운 거는 바비브라운 팟 루즈? 그런 제형이 더 립에 쓰기 가깝고 입생로랑의 키스 앤 블러쉬 같은 경우에는 블러셔로 쓰기에 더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고 저는 이런 제형의 크림 타입 블러셔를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만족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발림성이 조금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 뭔가 빨리 픽스가 되거나 굳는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펴바르는 것 자체가 조금 뭉칠 수 있는 그런 느낌? 이 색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다시 백화점 제품이죠. 이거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나스의 Exhibit A라는 컬러인데요. 제가 맑은 레드 이런 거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방금 토니모리 블러셔를 보여드렸는데 백화점계의 레드 블러셔지만 맑은 느낌이라고 하면은 이 Exhibit A 제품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Exhibit A는 딱 봐도 다홍 레드예요. 그냥 여기서 딱 느껴져요. 이렇게 좀 틀리거든요. 그러면 우리 Exhibit A는 이쪽에, 그리고 좀 전에 발랐던 토니모리 블러셔는 이쪽에 한번 발라서 비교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Exhibit A는 제가 보기에 정말 정말 살살 발라줘야 할 것 같아요. 무서워. 3, 1, 2, 3 이렇게 묻혀줬는데 지금 보시면 살짝 묻어있는 게 티가 나죠? 이것마저도 여기에 이렇게 털 거야. 무서우니까. 여기는 조금 앞쪽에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는 역시 다홍 레드. 연하게 바르니까 저한테는 코랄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제 얼굴에서는. 그러면 이쪽을 우선 토니모리를 발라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발라봤거든요. 저는 지금 맑은 거는 토니모리 크림 블러셔가 더 맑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나? 왜냐면 이건 파우더 타입이고 이거는 크림 타입이라 어쩔 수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맑은 느낌은 이 토니모리 블러셔 크림 타입이 훨씬 더 맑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게 카메라에도 지금 잡힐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여기는 오렌지빛 레드, 여기는 핑크빛 레드. 저는 거울로 보면은 확 티가 나거든요. 오렌지빛, 핑크빛, 오렌지빛, 핑크빛. 이게 티가 나나요? 여기가 오렌지, 여기가 핑크. 근데 토니모리 블러셔가 저는 좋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긴 했는데 이 정도로 맑은지는 몰랐어요. 되게 생각보다 엄청 맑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오늘 가장 비싼 돈을 주고 산 제품이자 정말 기대를 했던 제품. 오늘 사실 이거 사러 나갔거든요. 이게 샹테카이 제품의 Cheek Shade Pride Cheek Shade라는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이번 연도 가을 컬렉션 한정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6만 원인데 사이즈가 이만하고 심지어 이게 메이크업 포에버가 요즘에 섀도우를 팔 때 케이스하고 내용물하고 따로따로 팔잖아요. 슈에무라처럼. 근데 이게 샹테카이 블러셔 사이즈고요. 이게 메이크업 포에버 싱글 섀도우 사이즈예요. 똑같아요. 진짜. 사이즈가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메포 섀도우 크기, 이거는 샹테카이 블러셔 크기. 이거는 6만원? 이건 해봤자 가격을 지금 모르겠지만 2, 3만원? 이렇게 하네요. 이거를 써볼 건데요. 이거는 되게 흰빛이 들어간 인디핑크? 이거를 저는 크리스탈님 리뷰를 보고 구매를 했는데 크리스탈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위에 펄감이 되게 많았는데 그게 블러셔에 포함된 펄이 아니라 그냥 다 만들고 나서 위에 펄가루를 사르르 뿌려놓은 느낌? 그래서 몇 번 쓰면 이제 펄가루가 없어지면서 그만큼의 펄의 느낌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도 이거거든요. 이거를 너무 기대를 해서 집에 오자마자 사서 딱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거는 진짜 작아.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샹테카이가 좋은 게 뭐 판매 수익금의 몇 퍼센트를 기부하기도 하고 매번 컬렉션으로 나오는 동물들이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 그래서 그거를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이유도 있고 그래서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어제 반신욕을 하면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크리스탈님 영상을 보고 너무 예뻐서 오늘 바로 구매를 했죠. 이게 매장이 뭐 롯데 본점, 압구정 갤러리아 막 이런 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굳이 굳이 압구정까지 가서 이런 컬러예요. 저는 진짜 이거 써보고 제가 크리스탈님한테 저 이 브랜드 블러셔 깔별로 모아야 될 것 같다고 너무 퀄리티도 좋고 너무 색깔도 예쁜 게 많았고 근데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이즈에 6만 원이면 이 정도 퀄리티의 색은 뽑아야지 이런 거. 조금 있어요, 그런 생각이. 딱 daily로 너무 쓰기 좋은 컬러예요. 너무 예뻐. 어떻게 이런 이게 진짜 무난한 색인 것 같으면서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무난한데 그냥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거 저 하나 더 사다 놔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사다 놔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인생 블러셔 찾은 느낌이랄까? 이쁜 것도 그렇고 와, 6만원 퀄리티 한다, 진짜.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가지 제품이 남았는데요. 둘 다 로드샵 제품이에요. 먼저 토니모리 제품부터 하도록 할게요. 토니모리의 딥키스 러버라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막 딱히 엄청 예뻐서라기보다는 지금 와서 보니까 별로 안 예쁜데? 이런 색인데 우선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왜 이걸 왜 샀지 내가? 근데 토니모리가 원래 블러셔 색 잘 뽑는 걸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잠깐만. 토니모리가 블러셔가 되게 괜찮네.
여러분, 토니모리가 블러셔가 진짜 괜찮네요. 이거는 살짝 금펄이 있거든요? 이런 색이에요. 근데 이거 그냥 정직한 코랄 느낌? 어때요? 저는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요. 이런 색이거든요? 이렇게 얼굴에는 나오고 근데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 그냥 되게 저한테는 코랄에서 약간 더 약간 그거 느낌이다. 나스의 오르가즘 컬러가 있는데 오르가즘만큼 강하지 않은? 그러니까 오르가즘만큼 골드 펄도 그만큼은 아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덜한 골드 펄들이 포함되어 있고 색도 오르가즘보다는 뭔가 조금 더 연하지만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딥한 오르가즘이 뭔가 원조의 느낌이라면 이거는 미디움 톤의 오르가즘 정도? 나 뭐래니? 어쨌든 근데 정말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오늘 산 거 진짜 다 성공적. 와, 럴수럴수 이럴 수가. 어쨌든 이런 컬러입니다. 이것도 되게 괜찮다. 아니, 토니모리가 되게 괜찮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이거는 약간 오렌지에 가까워요. 코랄이지만 오렌지빛이 많이 돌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솔직히 한두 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이런 컬러인데 저한테는 형광기도 살짝 있고 그리고 흰빛도 살짝 느껴지고 그냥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지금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거는 되게 크리미해요. 딱 봐도 아시겠죠? 이런 컬러. 오렌지 코랄인데 흰빛이랑 형광기가 살짝 있는 이런 느낌? 되게 진하게 발라볼게요. 일부러. 이런 느낌인데 딱 봐도 오렌지빛이 많이 돌고 형광기가 살짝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사실 형광기가 카메라로 봤을 때 있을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보여드렸던 크림 타입, 이 A'PIEU 제품이나 토니모리 제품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림 자체의 텍스처가 발랐을 때 엄청 물광물광한 그런 크림은 아니에요. 마무리가 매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 물광물광한 그런 제형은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구매해온 7가지 블러셔 제품들을 보여드렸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블러셔 덕후인 만큼 정말 오늘 만족했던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일부러 나갔다 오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그럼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끝!